와, 이 친구 뭐야! 안 돼! 형님 하지 마세요! 형님! 안 돼! 형님! 누구세요? 얘는 또, 야, 얘네 뭐야? 왜 이렇게 많아? 너네끼리 싸워.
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?
이번 판 시작하고 첫 킬 먹다면 100점? 이번 판 제 부탁이지요. 네, 뽀짱 부탁.
오빠야, 내가 진짜 좋아하는 1등 시켜줄 거지?
뽀짱은 착해가지고 미션이라고 안 하고 부탁이라 그런다?
맞쥬. 고마워.
<laughs> 뭔가 미션이라 그러면은 어감이 별로래. 하지 마. 왜 나 노리는 거야? 여기 애도 있는데 얘가 더 면적이 넓은데 왜 날 보고 있는 거지? 정말 이해할 수가 없네. 아, 딴 건데. 어? 이 녀석? 아싸! <laughs> 뽀짱! 미션 성공!
건드리지 마.
감사합니다. 아주 좋아요. 오늘 미션 아주 좋아. <laughs> 간결하고 <laughs> 빠르게. 여기 한 명 있잖아. 한 명 있다. 아, <laughs> 뽀짱이 바로 라라 100점 완벽 그 자체.
세상이 내꺼 내꺼 내꺼
Nice nice nice. 감사합니다.
내꺼
고맙습니다.
내꺼 내꺼
좋아 좋아. 쟤가 안 싸워줬으면 그만인데 또 싸워주네. 고맙게도.
내꺼 내꺼.
두 번째 킬 먹다면은 200개야? 도전. 지금 제 밑에 하나 있거든요? 내려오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와, 이 친구 뭐야! 안 돼! 형님 하지 마세요! 형님! 안 돼! 형님! 누구세요? 얘는 또, 야, 얘네 뭐야? 왜 이렇게 많아? 너네끼리 싸워. 아, 이 친구 진짜. 도망가. 일단 도망가. 아, 뒤에서 두드려 맞을 것 같은데. 이 계단에 있으면 위험해. 제발.
아, 잡았다! <laughs> 잡았다, 일단. 하나 잡았고.
세살이 솔솔.
두 번째 킬, 아, 먹다 써야 되는데. 이거는 근데 우승으로 가겠습니다.
우와, 뭐야. 건들지 마.
어쩔 수 없어.
건들지 마.
미션 실패.
우와, 뭐야.
건들지 마. 아, 이거는 킷이 없어서 분명히 죽었어. 세 번째 300개라고? 그건 키노가 말하는 거잖아. 아니야? <laughs> 진짜로? 아, 뽀짱이 걸었어? 우승하면 400개요? 아, 깜짝이야! 아, 잠깐만. 아, 나 그거 없는데. 아, 얘 약간 좀 어이없다. 라라 꼬마 얘 그거야.
우와, 마이들지 마.
아, 건들지 마. 왠지 저격 같더라니. 저기 대기하고 있을 수가 없거든. 우승하면 400개요? 피가 계속 달고 있어서 죽을 것 같아.
라라 라라.
안 죽었다. <laughs> 안 죽었다. 일단 희망을 갖고 해볼게요. 삑사리 나면 나 죽는다. 피를 조금이라도 아껴야 돼. 이야. 아닙니다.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우승할 수 있어.
마이쭈. 세살이 솔솔.
<laughs> 할 수 있다! 여기에 그 고킷 하나만 딱 놔두면은 진짜 금상첨화인데. 응, 아니야? 여기에 있을 것 같다, 왠지. 없네. 제발. 이거 설마 자살?
우와, 뭐야.
아, <laughs> 망했다. 와!
마이쭈.
와! 이럴 수가. <laughs> 아, 제발. 꼽사리만 성공하면 돼. 이 정도면 괜찮아. 나쁘지 않아. 아, 스나라도, 위에 층에 있는 거 아니에요, 방금?
아, 스나라도, 위에 층에 있는 거 아니에요, 방금? 위에 있다. 위에 층에 있다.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마이쭈.
위에 있다.
우와, 뭐야.
뭐야? 와!
마이쭈.
건들지 마.
마이쭈.
<laughs>
세 살이 솔솔.
제발요.
우와, 뭐야.
건들지 마. 샷건 알이 없어가지고 이거 챙겨야겠다. 이걸 살아남아? 최대한 천천히. 학원에서 쏜 건가? 5번인가? 왠지 헤드 터져서 죽을 것 같아요? 하나 낙사했어. 아! <laughs> 나이스! <laughs> 너무 신나. 와, 진짜 그지같이 살아서 이렇게 <laughs> 나이스.
뭐야.
와, 진수님 감사합니다. 우승 400개 미션. 와, 400점 고맙습니다. <laughs> 대박, 이거 진짜 유화 가자. 가자. <laughs> 와, 대박. 고맙습니다.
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?